상가에서의 관리비 분쟁, 관리단을 대상으로 한 소송, 혹은 가처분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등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또 소유자가 변경된 경우 이전 소유자가 관리비를 체납하였을 때 어떻게 되는지 궁금할 수 있는데 판례에서는 전용 부분에 대하여는 특별승계인이 그 관리규약을 명시적, 묵시적으로 승인하지 않는 이상 그 효력이 없다고 하였으며 공용 부분 관리비에 관한 부분은 유효합니다. 최초 분양자가 위탁한 위탁관리업체의 관리권한 종료 시점은 계약기간과 상관없이 나중에 관리단이 실제로 조직돼 자치적 관리를 시작할 때까지만 한시적으로 존속합니다. 관리단의 집합건물에 대한 관리가 개시되면 분양자는 그때의 관리비, 징수 권한을 포함한 관리 권한을 상실하게 됩니다. 관리단과의 분쟁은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첫째, 관리권한 자체의 존부에 관한 분쟁입니다. 두 번째로 관리행위의 적법 여부를 다투는 경우도 있습니다. 세 번째로 구분 소유자가 공용 부분을 사용함에 따른 분쟁도 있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관리단의 임원에 대해 결격 사유가 있다면서 직무집행정지를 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관리단 집회의 결의 관련 분쟁도 가능합니다.